자, 여러분, 오늘은 숨바꼭질에 반격을 해보려고, 아니, 말대꾸를 하려고 하는데요. 이건 제가 직접 부른 노래입니다. 녹음한 거예요. 자, 시작합니다.
딩동 문을 열어다오.
왜 문을 열어야 하죠?
내가 왔단다.
그럼 네가 왔지 누가 왔냐?
숨으려 해도 소용없어.
숨으려 한 적이 없는데 뭘 소용없어.
딩동 어서 열어다오.
열기 싫거든. 엄마가 나쁜 사람은 열어주지 말랬어.
내가 왔단다.
아니 도망치고 싶지 않다니까.
창문 새로 보는
창문으로 봤다고? 우리 집 8층인데? 덜덜덜.
너와 눈이 마주쳤어.
나랑 눈이 마주쳤다고? 아니, 나랑 눈이 마주쳤으면 인사를 해야지. 예의 바른 행동.
겁에 질린 눈은
내가 겁이 질렸다고? 나 지금 신나하고 있거든.
가까이서 보고 싶어.
가까이서 보고 싶으면 앞으로 와. 네, 말대꾸 끝났습니다. 안녕.